해외 주요 뉴스입니다. 중국이 생활 쓰레기를 분류해서 버리기 위한 캠페인을 대대적으로 벌이는 가운데 베이징에선 얼굴 인식 기술을 이용한 쓰레기통이 나와 화제입니다. 쓰레기통엔 카메라와 작은 스크린이 설치돼 있는데 종류별 쓰레기통에 달린 카메라가 주민의 얼굴을 자동으로 인식하면 쓰레기통 뚜껑이 열리는 방식입니다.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은 앞서 인민들이 쓰레기 분류의 중요성과 필요성을 인식하게 하고 쓰레기 분류의 습관을 들이도록 해야 한다고 지시한 후 중국에선 쓰레기 분류 배출이 중요 이슈로 부상했습니다. 미국과 중국 간 무역 전쟁으로 미국 내 성경 품귀 가능성이 제기됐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의 대중관세 인상으로 성경 가격이 오르면 성경을 무료 배포하는 단체들의 활동이 제한되고 일반인은 저렴한 가격에 성경을 구하기가 힘들어지게 돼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중국에서 인쇄되는 성경 권수는 연간 일억 오천만 부에 달합니다. 정확한 시장 규모 파악은 어렵지만 매년 미국엔 이천만 권가량이 판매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때문에 관련 업체들은 성경책과 아동 도서에 한해 관세 면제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방글라데시 로힝야 난민촌에 폭우가 쏟아지면서 산사태가 잇따라 한 명이 숨지고 수천 명이 집을 잃었습니다. 에이에프피 통신에 따르면 방글라데시 접경 지역에 위치한 로힝야족 난민촌에서 사흘간 스물여섯 건의 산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유엔 난민기구 관계자는 난민들이 야산에 있는 나무를 베어 판자촌을 짓고 땔감을 쓰다 보니 지반이 약해져 해마다 우기가 되면 산사태가 반복되고 있다며 이천십칠 년엔 우기에 발생한 폭우로 백칠십여 명이 숨졌다고 밝혔습니다. 난민촌엔 현재 구십만 명 이상의 로힝야족이 생활하고 있습니다. 홍콩에서 중국화에 대한 불만이 높아지는 가운데 중국의 또 다른 특별행정구인 마카오에서도 중국화가 가속하고 있습니다. 중국 관영 글로벌 타임스는 마카오의 모든 학교에서 중국 국기를 게양할 준비를 마쳤다며 국기를 게양하고 국가를 부르는 것은 애국심을 높이는 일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마카오는 지난달 국기와 국가에 대한 규정을 공식 도입했습니다. 이 규정에 따라 초등학교부터 대학교까지 모든 학교는 중국 국기를 게양하고 매주 국기 게양식을 열어야 합니다.